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의 마음을 감동시킨 사람들의 몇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하인의 중풍병을 고쳐주신 기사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가시는데 한 백부장이 나와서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누워 몹시 괴로워합니다 라고 하자 예수님께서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 하셨습니다. 그러자 백부장이 주님께서 내 집에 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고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어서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는데 제가 주님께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의 말을 놀랍게 여기시면서 내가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 하시며 칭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감격해 하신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에 보면은 가나안 여인에 대한 기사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가시는데 가나안 여자 하나가 나와서 예수님께 소리치기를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한 귀신 들렸나이다 라고 외쳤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무 대답도 하시지를 않자 그 여자는 예수님 앞에 나와 절을 하면서 주여 저를 도우소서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다 하셨습니다. 그러자 그 여인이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칭찬은 예수님의 제자들도 듣지 못했던 그런 칭찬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방 여인인 이 여인의 고백에 감격하며 그의 소원을 들어주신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극찬하신 사람이 또 한 사람 찾을 수 있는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마리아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과 마가복음 십사 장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의 내용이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의 내용과 좀 다른 것이 있는데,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여자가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다는 것이고, 요한복음에는 여자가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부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 외에는 시기나 장소나 내용이 같은 사건으로 여기기에 너무나 충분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성경학자들은 오늘 본문의 사건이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기록된 사건과 같은 사건으로 이해를 합니다. 다만 향유를 머리에 부은 것과 발에 부은 것의 차이는 머리에 부은 것이 얼굴을 통해 발에 흘렸을 것이고, 그 여인이 머리털로 닦은 것은 발이기 때문에 발에 부었다라고 기록했을 것이다라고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사건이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기록된 사건과 같은 사건이라고 볼 때에 예수님께서는 이 마리아를 아주 극찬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행동에 감격하며 극찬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칭찬은 우리가 사모해야 할 칭찬이고 칭찬받은 비결을 우리가 마리아에게서 배워야 할 것입니다. 본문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때는 유월절 엿새 전입니다. 이 유월절은 예수님의 생애의 마지막 유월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이번 돌아오는 유월절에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을 이미 아시고 그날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이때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신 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것을 보고 예수님을 죽이기로 모의를 하고 사람들에게 예수가 있는 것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저들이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 한다는 것을 알고 유대를 떠나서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고 하는 동네에 머무시다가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죽을 유월절이 가까이 오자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셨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입구에 있는 동네인 베다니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베다니는 예수님께서 얼마 전에 나, 나사로를 살리셨던데 그 나사로가 사는 동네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오시자 거기서 예수님을 위한 잔치가 열렸습니다. 본문에는 그 잔치가 나사로의 집에서 열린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나사로의 누이인 마르다가 잔치를 위해 일을 하고 있고 나사로는 마치 집주인처럼 예수님과 함께 앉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마태복음에 보면은 잔치가 열린 곳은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나병 환자 시몬의 집이라고 하는 것은 시몬이 이전에 나병에 걸렸다가 나았다라는 겁니다. 그가 아직도 나병에 걸려 있다면은 사람들과 함께 할 수가 없습니다. 아마도 시몬은 이전에 예수님께 고침을 받았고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오셨다는 말을 듣고는 예수님이 참 감사해서 예수님을 위해 잔치를 베풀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몬의 집에서 베풀어진 이 잔치에 마르다가 일을 하는 것을 보면 나사로의 가정과 이 시몬의 가정은 아주 가깝게 지내는 사이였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어떤 성경학자는 마르다가 시몬의 집에서 일을 한 것을 보면서 시몬이 마르다의 남편일지도 모른다라고 했습니다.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일 절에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다 라고 하고 이 절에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라고 한 것을 보면은 시몬과 나사로가 함께 예수님을 위한 잔치를 베풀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기록자 요한은 본문을 시몬이나 나사로나 마르다에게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마리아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삼 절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한참 잔치가 열리고 있는 중에 마리아는 조용히 와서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 발을 닦았습니다. 그런데 그 향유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향유 한 근이라고 했습니다. 나드는 히말라야를 비롯한 고산지대에서 자라는 식물인데 그 뿌리에서 기름을 짜낸 것이 나드 향유입니다. 이 향유는 신경 안정제로 주로 쓰였다고 합니다. 나드 한 그루를 구하기가 참 힘들고 그 한 그루의 나드 뿌리에서 한두 방울의 기름이 나기 때문에 나드 향유는 엄청나게 비싼 가격에 거래가 됩니다. 당시에 돈 계산이 빨랐던 가룟 유다는 순전한 나드 한 근의 가격을 삼백 데나리온이다 라고 했습니다. 당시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 한 데나리온인 것을 생각하면 삼백 데나리온이면 노동자의 일 년 연봉입니다. 이처럼 비싼 향유이기 때문에 보통은 한두 방울을 물에 떨어뜨려서 사용을 합니다. 목욕물에 나드 향유 한두 방울을 떨어뜨려서 목욕을 하면 피로가 가시고, 나드 향유 한두 방울을 떨어뜨린 물을 방에 두면 그 향기로 인해서 깊은 잠을 자거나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순전한 나드 향유는 신부의 혼수감으로 사용되곤 했다고 합니다. 신부가 이 나드 향유를 가지고 시집가면 신랑들이 좋아했던 겁니다. 마리아도 시집가기 위해서 돈을 열심히 모아 나드 향유를 샀거나 그의 어머니에게서 그것을 물려받았는지도 모릅니다. 근데 그것을 예수님의 발에 흐를 정도로 아낌없이 쏟아붓고 자신의 머리털로 닦았다는 겁니다.
만일 사람들이 마리아가 나드 향유를 예수님 발에 붓는 것을 보고 알았더라면 그를 말렸을 겁니다. 그런데 삼 절에 마리아가 나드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서 향유 냄새가 가득하자 그 다음 절에 가룟 유다가 마리아를 비난하는 것을 보면은 마리아는 사람들 모르게 조용히 와서 예수님 발에 향유를 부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마리아가 향유를 부은 것을 보고서 그것을 안 것이 아니라 집에 가득한 향기로 인해서 그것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마리아가 그 비싼 향유를 예수님 발에 붓는 것을 사람들은 몰랐을지 몰라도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마리아를 말리지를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말리지 않으셨다는 것은 마리아의 행동을 예수님이 귀하게 여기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의 행동에 감격하셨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마리아가 나드 향유 한 근을 예수님 발에 붓고 예수님의 머리, 어, 자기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자 가룟 유다가 발끈했습니다. 사 절과 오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삼백 데나리온이면 많은 가난한 자들을 구제할 수 있는 큰 돈입니다. 아마도 사람들은 가룟 유다가 그렇게 말하는 것을 듣고는 그가 평소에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고 구제를 많이 하는 사람인가 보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가 평소에 어떤 자인가를 잘 아는 기록자 요한은 그렇게 말하는 가룟 유다의 마음을 꿰뚫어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라고 했습니다. 가룟 유다는 자신의 속마음을 감추고 그것을 팔아 가난한 자를 도왔어야 한다 라고 말하고 있지만 기록자 요한은 그에게서 돈을 훔치고자 하는 고약한 냄새를 맡은 것입니다. 그런데 칠 절과 팔 절에 예수님께서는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셨습니다. 마태복음에는 이 말을 조금 더 길게 설명하며 기록하고 있는데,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리아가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것은 예수님의 장례를 위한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그 심중을 아셨고 마리아가 예수님께서 죽으실 것을 알고 그같이 한 것도 아셨던 것입니다. 마리아가 예수님께서 이제 곧 죽으신다는 것을 어떻게 알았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마리아도 자신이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 그렇게 한 것이라고는 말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나 마리아가 예수님의 장례를 위한 것이 아니라면 그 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부었을 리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은 이해하지 못해도 적어도 예수님은 마리아가 왜 그랬는가 하는 것을 분명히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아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헌신을 다른 사람들은 혹 비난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헌신을 왜곡하여서 이상한 말을 퍼뜨릴 수도 있습니다. 직분 없는 자가 섬기면 직분 얻고 싶어서 그런다라고 할 수도 있고, 직분이 있는 자가 섬기면 잘난 척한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별의별 이상한 말로 흉을 보고 욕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무엇라 하든 예수님께서 나의 진심을 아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섬김을 무엇 아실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가룟 유다의 비난을 받으면서도 한마디 대꾸도 하지를 않았습니다. 그저 예수님께서 뭐라 하시는가 하는 것에만 관심을 두었습니다. 이 같은 마리아라면은 사람들이 그를 대단하다고 칭찬했어도 그것으로 인해 우쭐거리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본문에도 예수님께서 그를 칭찬하셨을 때 마리아가 우쭐대는 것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마리아가 그저 예수님께만 집중한 것입니다. 마리아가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요? 우리가 이것을 배워야겠는데 어쩌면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 비결이 마리아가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신의 머리털로 그 발을 닦았다라는 데에서 찾고 싶습니다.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붓던 또는 발에 붓던 예수님께 부으려면은 예수님 가까이에 있어야 합니다. 더욱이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으려면 예수님께 아주 밀착해 있어야 합니다. 마리아가 예수님께 향유를 붓고 자신의 머리털로 그 발을 닦을 수 있었다는 것은 그가 평소에 그만큼 예수님을 가까이 했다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전에 마리아와 마르다의 집에 방문하신 것이 기록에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가셨을 때 마르다가 나와서 예수님을 영접하여 자기 집으로 모셨습니다. 그리고는 마르다가 예수님을 대접하기 위해서 아주 분주하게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 앞에 앉아 그 말씀을 들었습니다. 발 앞에 앉았다는 것은 그만큼 가까이 있었다는 겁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을 가까이 한 이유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서입니다.
이처럼 마리아는 예수님 가까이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으로 섬기고, 마르다는 조금 떨어진 부엌에서 예수님을 대접할 음식을 준비하는 것으로 섬기고 있었습니다. 둘의 섬김이 좀 달랐던 겁니다. 그런데 마르다가 예수님께, 예수님께 와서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라고 했습니다. 마르다는 동생 마리아가 지금 일하지 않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신이 일하는 방식으로 일하지 않은 거기 때문에 일하지 않는다라고 여긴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마르다야, 마르다야 라고 두 번을 부르십니다. 흥분한 마르다를 진정시키시는 겁니다. 그리고는 그에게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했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셨습니다. 마리아는 마리아의 방식으로 예수님을 섬기는 것이고 마르다는 마르다의 방식으로 예수님을 섬기는 것이니 자신이 좋게 생각해서 그것을 택한 것이니 기쁘게 그것으로 봉사하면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마르다가 왜 이런 실수를 한 것일까요? 예수님과 밀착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밀착되어 있지 않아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무엇을 기뻐하시는지를 알지를 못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시장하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는데 마르다는 자기 생각으로 예수님은 시장하실 것이고 음식을 대접해야 예수님을 잘 대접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식 준비를 돕지 않는 마리아는 지금 잘못하고 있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이처럼 누구든 예수님과 밀착되어 있지 않으면 마르다와 같이 자기 소견에 옳은 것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과 밀착되어 있는 사람은 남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본문을 보면은 가룟 유다가 마리아를 비난하고 마태복음에 보면 제자들도 마리아를 책망하는데 정작 마리아는 아무 말도 하지를 않습니다. 마리아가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그저 주님께서 뭐라 하시는가에만 관심을 둔 것입니다. 마리아가 만약에 다른 사람에 관심을 뒀다면 자신을 책망하거나 비난하는 가룟 유다와 제자들 향해서 나는 예수님께 옥합을 드려 창류를 드리는데 당신들은 제자인데 뭐 하는 겁니까? 따질 수도 있을 텐데 마리아의 마음엔 그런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 밀착되어 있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서서 오히려 마리아를 위해 변명을 해주시고 그의 행동이 얼마나 가치가 있었는가 하는 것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교회 일을 하다가 시험 받는 사람은 대부분 교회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입니다. 교회 일에 관심이 없는 사람은 시험 받을 일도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교회 일에 열심히 있는 사람일수록 예수님과 밀착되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과 밀착되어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바로 알아야 시험 들지 않습니다. 주님과 밀착되지 않으면은 다른 사람이 자신처럼 헌신하지 않는다고 화를 내거나 또는 비난할 수도 있습니다. 그 예가 이 가룟 유다를 비롯한 제자들입니다. 가룟 유다는 마리아가 예수님께 발에 향유를 붓고 머리털로 닦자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했느냐라고 비난을 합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제자들이 마리아의 행동을 보고 분개했다라고 하면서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도 있었겠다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가룟 유다의 말이나 이 제자들의 말을 들으면서 저들의 말이 맞다, 그것이 사람의 도리다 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사람의 도리로는 복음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보좌를 버리고 인간의 몸을 입고 세상에 오셔서 사람에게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이 사람의 도리에 맞기나 합니까? 사람의 도리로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람의 도리는 사람 중심의 생각이고 복음은 하나님 중심이고 예수님 중심의 생각으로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밀착되어 있지 않으면 복음도 도리에 맞는다라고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자신이 고난을 받아 죽을 것을 여러 차례 말씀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죽음이 이제 코앞에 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엉뚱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들은 이제 곧 예수님께서 왕위에 오르시면 자신도 한자리 할 것을 생각하면서 누가 더 높은가를 다투고 있었고, 가룟 유다는 어떻게 하면 돈을 조금 더 빼돌려 자기 주머니를 채울까 하는 것을 관심 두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예수님 곁에 있어도 그 마음으로 예수님과 밀착되어 있지 않으면은 이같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교회에 있고 교회의 일을 해도 예수님과 마음으로 밀착되지 않으면은 엉뚱한 생각과 엉뚱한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과연 내가 예수님과 정말로 밀착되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과 밀착되어 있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마리아가 그랬듯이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그 앞에 가까이 가서 예수님의 마음을 느끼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래야 마리아처럼 예수님을 감격하시게 하고 기쁘시게 하는 헌신을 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지 않는 사람은 마르다처럼 자기 생각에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헌신을 하고, 자기와 같이 헌신하지 않는 사람은 비난하거나 가룟 유다처럼 시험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지난 여러 해 동안 교회 화단에서 참 아름다운 향기가 났습니다. 김영일 집사님께서 교인들이 없는 시간에 교회에 오셔서 꽃도 심고 물도 주시고 또 나무를 다듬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일하시는 집사님은 보지 못했어도 이 꽃을 보면서 우리 집사님의 그 향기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집사님께서 천국 가신 후에 화단이 좀 황량해졌습니다. 그런데 요즘 다시 꽃밭에서 향기가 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기 구역이 맡은 화단을 위해서 꽃을 심고 물을 주시는 분들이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화장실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아름다운 향기가 나고 있습니다. 여러 성도들이 자원해서 화장실 청소를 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참 다행스러운 것은 그분들이 모두 우리 주님과 밀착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잡음이 전혀 없는 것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교회는 이런 분들 때문에 아름다운 향기가 납니다. 어느 목사님께서 설교하시면서 헌신은 헌신짝 버리듯 자신을 버리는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그렇게 버려진 헌신인데 거기서 아름다운 향기가 납니다. 가정을 위해 헌신할 때에 사랑의 향기가 나고, 주님을 위해 헌신할 때에 예수님의 향기가 납니다. 예수님을 가장 닮은 것이 바로 헌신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닮은 헌신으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겨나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에게 교훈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름다운 향기가 나는 그런 헌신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헌신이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그러기 위하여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여 주님과 밀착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바로 알아 우리의 헌신이 주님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고 화목하게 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